야, 손전등 누가 들고 있어?
아주아랑 켜르켜.
저요.
그래? 찢어져. 너가 뭔가.
나 일로 갈래. 야, 나 거기 올라가기 싫어.
어디? 아, 에라이, 꺼져, 꺼져, 그런다.
아이 진짜.
에라이, 진짜.
새로운 생명체? 벌 가지고 노나?
벌이나 새?
어머! 야, 눈 깔아, 눈 깔아, 눈 깔아, 눈 깔아.
깜짝이야. 아, 야, 어 갔어.
야, 내가, 야, 저, 저걸 본 내가 더 놀랐겠다.
갔어, 갔어.
나 진짜 손, 손가락이 아파. 나, 나, 제가 나, 제가 나를 좋아한 거야?
에? 정문이다. 어.
우와, 무서워.
또 있어? 또 있어? 너, 너 찍힌 거야.
무서워. 야, 나 진짜 손가락이 짜릿하다니까. 너 손가락이 짜릿한 느낌 뭔지 알아?
알지, 나도 많이 겪어봤지.
와, 저 새, 아, 제가 너무 막, 뭐, 야, 내가 진짜 따라해볼게. 너 거기 있어봐.
어.
<laughs> 이러고 나와! 야, 수직벌레 있어.
어? 수집벌레 잡으면 되지.
<laughs> 그래고리 싫어.
수집벌레 잡으면 되지.
밑에 있다니까? 어, 깜짝이야.
눈, 눈 돌려라, 눈 돌려라, 눈 돌려라, 눈 돌려라, 눈 돌려라.
너 소리가 짙어진 것 같아, 우와.
갔나? 아래층에 수집벌레 있으면 수집벌레를 빨리 털고.
어, 어, 뜨거워.
아, 아, 왔다, 왔다, 왔다.
야, 있다.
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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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어.
갔-
응, 갔어. 어? 여기 있다. 잡았어, 잡았. 에? 어머, 어떡하니? 어머, 어떡하니, 이거? 어머, 어떡하니, 이거? 어머, 어떡하니, 이거? 어머, 어떡하니, 이거? <laughs> 어머, 어떡하니, 이거? 에? <laughs> 야! <laughs> 아. <laughs> 어? 벌이, 에? 벌집이 두 개가 위에. 야! 아, 그랬구나. 알았어. 이해했어.
애들 다 있지? 어, 그래. 나도 다 잠깐만!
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.
아니, 그쪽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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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,
야, 바보야. 야, 너 때문이야.
여기가 아니야?
뭐임?
어이가 없어가. 망고가 이쪽.
야, 나는 코로키가 뛰어도 괜찮을 줄 알았어.
나 진짜 어이가 없어서.
아니, 난 내가 떨어질 줄 몰랐음.
원투데이 아니? 진짜. 아, 야, 난 너가 그러길래 괜찮은 줄 알았어. 거기서
겠냐? 어, 나 여기다.
어머. 야, 누가 문 닫았어? 언놈이 문 닫았어!
문을 닫다니?
아니 아니 실수 실수 실수.
언놈이 문 닫았냐고!
나 터렛이야.
아니, 안에 터렛이 있는데 누가 켜르켜 안에 있는데 문을 닫았어!
야! 야, 여기 직선상에 있지 마.
언놈이냐, 진짜?
있지 말라고. 나와, 나와, 나와.
아, 나 이거 함선에 놓고 온다.
어이가 없네 진짜.
큐로큐 근데 왜 죽었다고? 망둥이가 문을 닫았다고 큐로큐 안 해놓고?
어.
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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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그거는 열려고 한 거야.
완전 멘치카츠 해버렸네?
<laughs> 그러니까 걔랑 나랑 도- 아마 동시에 열려고 한 것 같음. 근데 걔가 일찍 열었어.
치카츠. 안 됐다.
들어가고 들어가자마자 나오려고 뒤를 돌았는데 문이 닫혀 있잖니?
뾰루쿄. 와. <laughs> 와.
<laughs> 와,
아, 아, 행복해요.
높이 높이.
와.
와, 서울구경.
큐로큐 높이 높이.
<laughs>
아, 그러게요.
켜르켜야.
나 사는 게 너무 비참하다, 이것들아.
켜르켜야.
그럼 어딜 가야 돼, 이제?
애들 내 생각에 이 정도면 죽은 것 같아. 벌레 소리.
아, 수집벌레, 수집벌레. 애들 죽은 거 같다고?
근데 뭐가 많다?
살아있는데,
아, 수집벌레다. 수집벌레 둥지다 저거. 에?
아유.
살아있는 거지? 잠깐만, 둘이 너무 똑같이 움직여.
살아있잖아, 움직이잖아.
아, 아, 어, 어, 어.
알아?
아, 나 서, 설마 매달렸나 했고 저거 코어방인가 그러면?
저거, 야, 서울에서.
어? 야, 코일헤드다!
저거 애들 찾으러, 이런, 씨.
코일헤드야, 코일헤드야.
야, 애들 찾으러 가야 돼. 이런, 씨발, 쟤네 찾으러 가야 돼. 야, 너 삽!
아, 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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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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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 어, 살아있어, 살아있어.
애들 살아있지, 아직?
살아있어, 살아있어.
소리쳐봐. 오케이, 오케이, 간다! 이런 미친.
아, 다행이다. 엥? 켜르켜. 엥? 애들 보내고 얘 혼자 어딜. 뭔 소리야? 어머. 어머. 아니, 어머. 미친. 켜르켜, 어떡해. 켜르켜 글로 가면 안 돼. 아, 근데 우리 지금 집 옆에도 뭐가 있어서. 아, 안 죽었구나. 다행이다. 잡혔다. 쟤 잡혔다. 어머, 어떡해. 어떡 아니, 야! 켜르켜! 얘 왜 가까이 와, 저거. 저거 뭐지? 내가 모르는. 아, 아, 잠깐만, 아찔하다.
어, 안 그래도 지금 잘못 와서.
정문에서 그렇게 멀진 않아. 들어오자마자.
그게 애 발 미끄러져.
어?
튀어 난간 위로 올라가. 어, 난간 위로 올라가. 어, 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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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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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난간 위로 올라가 있어. 저 소리는 그거, 그, 어?
잠깐만, 수준벌레다. 야, 죽여, 죽었어?
아이, 저, 저,
아, 병목 그거 내 거야! 엥?
정답?
쟤 우리 찾고 있거든? 근데 방, 어! 어! 으악! 아야! 아야! 아야!
아니,
아니,
야?
어떡해.
야, 너
음,
아니, 할 수 있는 게
딱?
어떡해.
없잖아.
있다.
할 수 있는 게 없잖아, 내가.
야, 튀어 혼자 이거 못할 텐데, 분명.
야, 튀어온다 절대 못하지.
못해. 벌써 오고 있잖아, 쟤.
근데 얘가 끼면 때릴만 하거든? 아이고, 아이고, 어머, 어머.
헉, 어머, 야, 맞는다.
있는 게 없는
야, 깨, 깨, 꺼, 깨 꺼야 되는 거 아니냐?
깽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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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깽꺼.
아니, 얘 죽으면 그게.
깨 꺼.
<laughs> 아, 야, 무빙 치는 거 봐.
아, 그냥 죽은 채로 하는 거야? 쟤 시작해? <laughs> 얘 졸라 잘하는데, 얘?
<laughs> 무빙 존나 잘해, 씨발.
어? 개빡쳤다, 개빡쳤다, 개빡쳤다. 개빡쳤다. <laughs> 존나 잘 쳐, 미친놈.
<laughs> 마귀, 마귀 뭐해?
<laughs> 둘이 뭐하냐?
야, 랑데부, 랑데부.
<laughs>
아, 랑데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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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.
랑... 야, 아니, 셋이서 너만 빨아봤어. 네 뒤통수 너무 웃겨.
아, 너무 웃겨.
나보고 어쩌라고.
아니, 애가,
야, 내가 삽이라도 있었으면 때려라도 보지.
야, 진짜 웃겨.
아, 함선에 삽 두고, 우와!
선물 받고 와야지.
함선에 삽 두고 따라갈게 해가지고, 어, 알았어 하고 왔어.
아니, 우리는 탐사를 할 건데 그럼 걔네 걔 혼자 와야 되잖니.
여기 아무것도 없다.
나 이거
야, 거기 열,
저, 왜?
응.
오!
응.
내가 맡을게.
<laughs> 응! <laughs> 아니, 야. 생각을 해보자. 생각을 해보자.
이발, 야, 이거 개 아프네?
뭐를 맞겠다고 한 거야, 너는. 야, 손전등 안 주어지잖아!
야, 묻지마. 다쳐. 아, 아, 아.
그리고 쟤는 왜 삽을 안 챙겼어? 왜 돌아갔대?
야, 너는 택배 받을 줄도 모르면서 그냥 냅다 간 거야?
내 말이 저거 어떡해? 아씨, 있어봐. 죽고. 어이가 없네. 어? 어떡할 거야?
고민보다 고 네가 더 세. 벌레보다 네가 더 세.
벌레가 아니, 어, 애들이다. 벌레가 아닐 때가 문제지, 나는. 어? 어머, 어머. 어,
그게 막
어머, 살아있네?
어,
자기야, 자기야, 자기야!
아니 야 너 너한테 없고 제 쪽에 있는데? 헉, 와,
살았어? 살았어?
어, 어, 왔어, 왔어, 나.
쟤 어떻게 피했냐?
어? 벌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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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레,
어,
너 어떻게
벌레,
야,
피해?
벌레,
쟤
어, 야
나 얘 데리고 가는 중.
벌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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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벌레,
벌레.
수집벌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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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집벌레.
벌레.
난 이, 이 저거 슬라임 됐어.
잡았어.
슬라임.
오, 잘 잡았다.
어, 얘 주변 죽어.
근데 너는 어떻게 나를 항상
우리.
<laughs> 아니, 내가 너 죽여, 너 죽었을 때 내가 세 번, 세 번
그렇게 죽였어?
바꿔, 바꿔.
때렸거든? 근데 어쩐지 한 번이 뼈 깨지는 <laughs> 소리가 나더라고.
이거 뭐야? 이 되게 엔피씨 같은 느낌. 아, 뼈고.
<laughs> 엔피씨 같은.
어? 나 왜?
아니, 너는 무슨 걸어다니는 거야? 왜 이렇게 그 가면수처럼 걸어다녀, 무섭게.
야, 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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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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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아니 대체 뭔 소리야? 아, 아니, 아이 가져오면 어떡해, 멍청아.
으아, 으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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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아,
아니, 바카야, 가져가면 어떡해!
헤헤. 헤헤헤.
죽었어?
뭔데? 아이고.
죽어.
아, 너 괜, 나 죽었구나.
괜찮냐뇨?
가져와. 그 반대로, 반대로, 반대!
와, 벌 개 가깝구나. 점프.
어떻게 가지 이거?
점프.
야, 됐다.
그렇지.
에? 야, 너 뭐야? 어? 뭔 일이야?
<laughs> 미끄러져서 죽었어.
아.
나
이라이야.
저렇게 찾지 마, 임마들아.
이게 어떻게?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헉!
좋아, 좋아.
너 큐로큐가 무슨 비명 지르고 비명이라고 해야 되나? 단말만 외치고 사라졌거든?
그래? 집에 갈까?
한 발.
터, 아, 터렛 보고 놀랐나 보다.
그래.
뭐라는 거야, 지금.
사람이 어떻게 뭐야?
아니, 근데 얘는 체력도 없는 애가 왜 자꾸 여기서 깔짝깔짝거려? 아니, 너는 왜 피도 없는 애가 얘 곧 네 곁으로 오겠는데, 이러다가?
그러게. 어, 잡았다.
잡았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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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다.
아니, 바닥에 두고 온다고 저거를? 어? 아니, 야,
이거다, 출발.
뭐야, 씨발.
진짜, 아니, 바보야, 너?
뭐라? 어, 아니야. 무서워.
아니 뭐야?
살 수 있는 거지? 출발할 때 출발해.
뭐야? 아니 아니 아니
체력도 없는 애가 왜.
출발해도 될 때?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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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바로 앞에
죽었어? 아니지?
변명해봐.
있는데.
죽었어?
<laughs>
아, 제발.
죽었어?
<laughs>
맞다. 우리 이런 게 생겼지?
어.
이건가?
아, 벌도 주워오면 좋겠는데 아주 할 수 있나?
못해, 못해.
맞다.
야, 얘 맞다라고 확인 어떻게 했는지 알아? 버튼에 전선 연결된 거 보고 눌렀어.
<laughs> 미친놈이야?
내 생각엔 안 돼.